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2021년 11월 8일 월요일 큐티 본문은 욥기 20장 12절에서 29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악인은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취하게 되고 더욱더 불의한 재물을 갈망하게 됩니다. 불의한 재물에 대한 욕심이 죄를 낳게 되고 그 죄가 강성하여서 심판과 멸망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인간의 욕심이 끊임이 없기에 그 욕심으로 인해 자기의 죄악이 드러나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안에 탐욕과 욕심이 자리 잡고 있나요? 우리가 탐욕과 욕심을 버리지 아니한다면 결국 우리는 파멸에 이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아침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의한 재물을 취한 악인들이 어떻게 되어지나요? 오늘 본문 15절입니다. 그가 재물을 삼켰을지라도 토할 것은 하나님이 그의 배에서 도로 나오게 하심이니. 소발은 악인의 운명을 먹는 모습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악인이 맛있는 음식을 먹듯이 불의한 재물을 먹었지만 자신이 삼킨 재물을 다시 다 토하게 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불법으로 재물을 축적한 악인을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의 불의한 재물을 도로 빼앗아 오신다고 말씀합니다. 악인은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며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아서 자기 배를 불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결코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맹렬한 진노와 심판을 쏟아 부으시는 것입니다. 23절입니다. 그가 배를 불리려 할 때 하나님이 맹렬한 진노를 내리시리니 음식을 먹을 때 그의 위에 비같이 쏟으시리라. 하나님께서 악인을 향해 진노하시는데 비를 쏟아 부으신 것이 그 위에 진노를 쏟아 부으시는 것입니다. 소발은 악인을 향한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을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은 어디를 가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악인은 어둠에 삼킨 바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제 하늘이 악인들의 죄를 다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땅은 악인들을 향해 일어나게 되어 주는 것입니다. 악인이 소유한 모든 물건들은 결국 진노의 날에 다 사라지고 마는 것입니다. 소발은 욥을 악인으로 규정하며 욥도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다고 말하고 있죠. 욥과 같은 악인은 절대로 번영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이 아무리 자신의 죄를 감추려고 해도 하늘이 그 죄를 드러낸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욥이 악인인가요? 욥의 친구 소발이 생각하는 것처럼 정말 욥이 악한 자인가요? 의인과 악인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악인과 의인을 판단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악인과 의인에 관한 판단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 이 땅을 판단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소발이 욥을 공경하지 않아도 욥의 죄가 있다면 하나님이 욥을 심판하시는 것이죠. 이것이 공의인 것입니다. 소발은 하나님의 공의를 이야기하면서 결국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자신이 심판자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심판의 권한이 하나님께 있음을 맡기고 우리는 자신이 심판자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모든 심판의 권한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모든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모든 죄로부터 이제는 떠나 하나님 앞에 의를 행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갑니다. 모든 심판의 권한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모든 심판을 맡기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이 오직 하나님의 길로만 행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